네트워킹이라는 게 다소 뭐와 같다? 양파를 깎아내는 것과 같아. 각각의 층이 뭐냐? 정말로 단지 한 그룹일 뿐이야. 사람들의 그룹. 네 세계 속에 있는 사람들인데 이 who가 가리키는 건 누구겠어? 그 people을 가리키겠지. 누구냐면은 공유해. 어떤 일반적인 것들을 공유하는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야. 각 층의 양파에. 예를 들어서 네 마케팅 동료들, 회사의 마케팅 동료들이 한 층을 형성하지. 너의 대학 친구들은 또 다른 층일 수 있고. 그래서 너는 시작하지? 벗겨내는 거야. 친숙한 층을 벗겨내. 그리고 이동하는 거지. 그래서 by peeling 2번 더 센터에 근접하게 이동함으로써 네가 출발하게 되는 거야. 다시 말해서 네가 너의 층하고 일을 하는 거지. 너는 시작할 수도 있어. 시작할 거야. 만나는 것을 점점 더 새로운 사람들을 그 길을 따라서 만나는 거 좀 진행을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겠지? 이것이 너를 멈추게 하지 말아라. 훨씬 많은 사람들이 부끄러워한단 말이야. 뭐로부터 부끄러워하냐? 네트워킹, 그러니까 인맥을 쌓아가는 걸 부끄러워해. 뭐 때문에? 걔네들이 단지 불편해서 그래. 뭐 하는 게 불편해? 뻗는 거지. 새로운 사람들한테 도달하는 거야. 알지 못하는 새로운 사람들한테 이렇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하나 더 있고 그게 불편하거든. 근데 나는 이걸 너한테 하라고 하는 거야. 지금 강요를 하는 거지. 이 단계를 놓치지 마. 낯선 사람인데 오늘날 낯선 사람이 어떤 좋은 게 될 수 있다는 거지. 연결이라든가 지식이라든가 그런 것들. 그러니까 인맥이 될 수 있다는 거야. 한마디로 지식이 될 수 있고 너에게 내일의 지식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멈추지 말아라. 너의 양파 깎는 것을 처음에 혹은 두 번째 층에서, 그러니까 이 첫 층이랑 두 번째 층이 얘기하는 것이 그 낯선 사람이잖아. 그런 것들에 대해서 깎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. 멈추지 말아라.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간관계, 네트워킹 형성에 있어서 피하지 말고 그대로 정면으로 부딪혀라 하는 말이네.